두 번째는요, 어떻게 일할 것인가예요. 이분도 의사예요. 아툴 가완디라는 분인데 역시 뭐 미국의 인도계들 잘 나가잖아요. 부모님도 의사셨고 본인도 역시 의사인데 참 부럽더라고요. 미국의 외과 의사이자 저술가이자 공중보건정책 전문가예요. 하버드에서 박사학위, 공중보건학 석사, 여성병원 외과 의사. 어떻게 죽을 것인가도 한국에 번역돼 있고 세계적인 사상가 백인 안에도 들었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제 조금 관심이 있어서 다시 의료와 인문, 의료와 사회, 의료와 정치 이런 쪽 관련된 책들을 좀 읽습니다만, 이를테면 어떻게 하는 것이 일을 잘하는 것이냐, 의사로서. 그러니까 의료 관련 잡지에다가 연재했던 글 묶음이에요. 자, 이를테면 <clears throat> 미국은 최근에 일본에서 이제 옴진리교 교주를 사형시켰잖아요, 6명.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만, 교살, 목매다는 살인이야 교도관이 하면 돼요. 근데 미국은 의자에 하에서 죽거나 약물 투입을 하잖아요. 그건 누가 해야 돼요? 의사가 도와줘야 돼요. 그럼 그 의사를 우리가 인터뷰할 수 있을까요? 계속 시도를 해가지고 몇 번 인터뷰를 해요. 그럼 의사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 목표잖아요. 근데 죽이는 일에 가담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안락사 기계 만든 의사 있잖아요. 괜찮은 건가요? 윤리적으로 상충되지 않나요? 자, 의사로서 본질적인 그런 문제에 부딪혀요. 저도 뭐 전에 의료사고 많이 했습니다만, 의사가 법정에 와서 남의 의료사건 진행되는 걸 공부한다, 확인한다, 없어요. 근데 의사도 실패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응? 이 책은 의료사고가 일어나는 원인, 가장 중요한 건 경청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듣지 않기 때문이다. 공감 능력이 없기 때문이다. 여기도 의사가 쓴 글이라 의사들의 리더십을 탐구하려면 의료사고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에도 의료사고 이야기가 한 챕터가 나와요. 실패를 책임질 것인가 그래가지고 한 챕터가 나오는데, 제가 몇 군데 적었어요. 그죠? 그 한 장 읽으면서 다시 줄 거야 되니까요. 어제 제가 저 부산 출장 갔다가 올라오면서 그 책은 다음번에 꼭 소개할게요. 내려갈 때 읽은 책은 너무 좋은 책이 있어요. 인도 불교 중국 번역에 대한 탁월한 책이에요. 일본 책인데. 그 다음에 이제 올라오면서는 이 책을 읽었어요. 2시간 반 동안. 오면서 올라오면서 읽으면서 정말 감동했어요. 감동 정말입니다. 그리고 맨 뒤에 각주에 나와 있는 몇 부분요. 제가 제 후배, 저 강북 삼성에 있는 후배한테 그대로 사진 찍어 보냈습니다. 양 교수 이것 좀, 이 논문 좀 찾아줘 그랬어요. 원문을 읽고 싶을 정도로 정확하게 근거를 달았어요. 그래서 책은 논문이 3편인데 한 편은 제가 못 구했고 2편은 오늘 구했습니다. 오전에 바로 보내왔더라고요. 하버드.
메디컬 관련인데, medical malpractice 관련 의료과실인데, 그 다음에 하나는 단행본이에요. 그래서 어제 바로 아마존에 저희 직원 통해 신청을 했어요. 이런 게 더 공부할 수 있게 만들고 더 호기심 있게 만들고 더 탐구하게 만들고 비교하게 만들고 이런 게 좋은 책이거든요. 자, 이분도 의사인데 미국에서 내노라는 글 잘 쓰는 의사예요. 인도계 출신, 인도 이민자 출신의 아들이에요. 이 사람 일정 보면은요 놀라워요. 수술실에 안 나와서 밤 12시, 새벽 2시까지 막 기다렸다가 수술실 들어가고, 이번엔 또 회복실이 없어가지고 회복실이 있어야 수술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어느 환자가 회복이 더 돼가지고 회복실을 들어갈 수 없으니까 수술이 미뤄져요. 그러게 또 간호사를 퇴근해버려요. 이를테면 야, 숫자를 잘 세라, 숫자를. 이런 이야기도 나와요. 왜냐하면 뱃속에다가 꺼져 넣어버린 경우 많거든요. 숫자를 잘 세라. 의사가 성공하는 길 중에 하나, 맨 마지막에 5가지 이야기가 나왔는데, 즉흥적인 질문을 던져라. 나중에 어디 셋째, 수를 세라. 읽으면서 재밌었어요. 아, 이것도 좋은 조언이 되는구나. 숫자를 잘 세라. 예. 의사가 현장에서 겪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공중무이관의 손 닦는 것들, 방탄조끼 입히는 것들, 그런 사소한 이야기들, 그 다음에 그 애 낳고 나서 감염돼가지고 옛날 많이 죽었잖아요. 의사 손 때문에 감염돼 죽은 거예요. 산후열 때문에. 그런 이야기들부터 해가지고 재밌는 스토리들과 그 다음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과 인생과 철학과 이런 것들을 잘 버무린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면 쓸 수 없는 그런 멋진 글과 경험들이에요. 늘 말씀드립니다만 일단 번역서는 좋은 책일 확률이 높아요. 그쪽에서 베스트셀러를 번역하고 그 다음에 편집자가 고르고 한국 번역자가 또 고르고 팔릴 만한 책, 좋은 책을 내놓으니까 여러 단계를 여과하니까 좋은 책의 확률이 높은데, 그럼에도 늘 반성하는 건 어떤 교육 시스템이길래 외국의 전문가들은 이토록 글을 잘 쓰고 자기 분야의 경험과 지식들을 밖으로 나눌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게 늘 놀라워요. 늘 고마운 일이에요. 하여튼 의사분들이 쓴, 의사 두 분이 쓴 리더십에 대한 책과 의료 현장에서의 노동의 윤리, 삶의 윤리, 삶의 철학에 대한 이 두 가지 책 전문가들께 권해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